네, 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앞에 이렇게 세 대의 자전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세 대의 자전거는 세카라는 브랜드입니다. 오늘 영상은 좀 특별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 매장에서 최근 세 대의 프레임셋을 조립을 했습니다. 세카라는 브랜드이고요. 세카라는 브랜드는 디자인, 성능, 가성비 이렇게 세 가지를 잡았다는 평을 받고 있는 중국산 카본 하이엔드 브랜드입니다. 제가 오늘 옥자네 집에서 이 세 대의 자전거를 조립하면서 느꼈던 점과 조립하는 과정에서 사용된 알루 기어와 루이스 브레이크 캘리퍼, 그리고 chaser, 그리고 frameset, 아비아보 A12 wheelset까지 여러 parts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듀라에이스 구동계와 시마노 울테그라, 또 사이브레이 파워미터 크랭크까지 한번 알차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빌드 기반의 리뷰이니까 꼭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세카는 국내 유저들 사이에서 이제 조금씩 알려지고 있는 중국의 카본 하이엔드 브랜드이고요. 프레임 가격은 320만원대부터 390만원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트렉으로 치면 SL 프레임과 SLR 프레임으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금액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요. frameset 안에는 handlebar, seat post, cockpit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스피어 모델은 디자인과 데칼이 상당합니다. 여태까지 볼 수 없었던 화려한 디자인과 데칼을 보여주고 있어서 실제로 자전거를 확인했을 때 우와 이쁘다 라는 얘기가 먼저 나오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높은 강성, 실측 대비 가벼운 경량 프레임까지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세카의 스피어 frameset은 CFD 기반 aero 설계, 대구경 down tube, trimming된 케이블 확보, 이렇게 세 가지가 특징인데요. CFD란 무엇이냐? 컴퓨터로 이 자전거가 공기 흐름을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판단을 해서 공기 역학적으로 프레임을 만든 거고요. 그렇게 되면 어쨌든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그런 frameset이 된 거고, 대구경 down tube 같은 경우는 down tube라고 하면 지금 이쪽 부분을 보는 건데요. 페달을 세게 밟을 때 프레임이 뒤틀림을 방지해서 힘 전달력, 또 힘 손실을 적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trimming된 케이블 라우팅 시스템은 모든 케이블을 프레임 안으로 넣어서 공기 역학, 적은 소음, 깔끔한 외관, 이렇게 세 가지를 또 장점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조립 난이도는 조금 있지만 타는 유저분들에게는 확실한 장점을 보여주고 있는 frameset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작업한 자전거 프레임부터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메인으로 걸려있는 세카 스피어 나이트 워크 블루라는 프레임셋이고요. 토리안 퍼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컬러는 보레알리스 블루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자전거들의 조립 특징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첫 번째 모델 토리안 퍼플 컬러입니다. 세카 스피어 모델이고요. 이 자전거는 시마노 울테그라 Di2 groupset을 기반으로 장착을 한 모델이고요. 루이스 브레이크 캘리퍼 arm과 체이서 140mm 브레이크 로터, 또 체이서 160mm 브레이크 로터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또 크랭크 chainring이 특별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이 바로 알루기어 aero chainring입니다. 한국 레이싱 parts 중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CNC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물, 바로 아비아브 에이온2 wheelset입니다. 실제 모델을 저희가 앞서 리뷰를 했었고요. 그 wheelset에다가 트렉 본트래거 R4 clincher 타이어와 경량 튜브를 조합해서 일단 만들어 보았고요. 핸들바 스펙은 400 375 사이즈라고 하고요. 90mm의 stem 길이와 카본 일체형 핸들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seat post는 저희가 지금 현재 장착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립을 완료했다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조합은 일단 올라운드, aero, 경량을 동시에 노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루이스 브레이크는 유압 성능 대비 무게가 가볍고요. 알루기어는 반응성이 빠르며 체감 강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에이온2 wheelset까지 넣으면 실제 주행 중 휙휙 돌아가는 가벼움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바람이 엄청 불어서 자전거가 막 날아갈 것 같은데요. 자전거의 무게는 6.39kg가 측정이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모델은 세카 스피어 나이트 워크 블루 small 사이즈 frameset입니다. 주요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frameset은 390만원짜리 세카 스피어 프레임을 사용했고요. 핸들바는 400에 375 100mm짜리 stem을 채택했습니다. seat post는 제로백 setback을 사용했고요. wheelset은 엘리트 드라이브 2 wheelset을 사용했는데 앞으로 이 프레임에는 A12 아비아브 A12 wheelset을 꼽을 겁니다. 지금 현재 품절이기 때문에 11월 말까지 기다릴 거고요. 로터는 경량 겔퍼 로터를 사용했습니다. 이 색상은 실제로 보면 정말 deep navy metallic 광택 느낌이 강해서 프리미엄 강성이 있는 프레임으로 보여집니다. 또 엘리트 드라이브 2 wheelset을 선택할 경우는 좀 더 스피드 지향의 자전거로 볼 수가 있고, 에이온2로 조합을 할 경우에는 경량 중심의 자전거가 될 것 같습니다. 또 겔퍼 로터를 쓰면서 제동력과 내열성이 올라가고 있고요. 만약에 에이온2와 체이서 로터를 쓴다면 좀 더 가벼운 레이싱 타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듀라에이스 groupset을 사용하고 있는데 크랭크 파워 미터는 사이브레이를 채택을 했습니다. 사이브레이 같은 경우는 사이브레이 chainring을 쓰는 경우에 트러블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프레임에 따라서. 그래서 강성이 좋은 듀라에이스 chainring을 그대로 사용했는데 이것 또한 좀 교체를 해준다면 경량이 될 것 같긴 하지만 기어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바에는 경량을 조금 포기하고 듀라에이스 chainring으로 강성이 좋게끔 구동계 세팅을 마쳤습니다. 이 자전거 역시 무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놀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6.3kg. 여기에다가 에이온2 wheelset과 체이서 로터를 꼽으면 5kg 후반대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큰일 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보레알리스 블루 standard small 사이즈 모델입니다. 이 자전거는 frameset이 390만원짜리가 아니고요, 325만원짜리 frameset을 채택을 했고요. 핸들바는 동일하게 400에 375, 90mm stem과 제로백, setback의 C-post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번 세팅은 스탠다드 버전이라서 상대적으로 가격은 낮지만 스페셜 컬러와 크게 차이나지 않는 고급스러운 색감이 장점입니다. 입문자가 바로 고급 빌드로 갖고 싶을 때 추천하기 좋은 베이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조합은 슈퍼팀 가성비 카본 wheelset을 채택을 했고요. 슈발베 프로원 타이어와 경량 로터, 그리고 구동계는 울테그라 12단 groupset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전거도 상당히 가볍게 세팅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자전거 역시 무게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세카는 어떻게 만들어도 6kg대를 넘어가지 않네요. 6.76kg로 측정이 됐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총 세 종류의 세카 frameset과 완성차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세 대의 자전거를 연속해서 조립하다 보니까 자전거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었어요. 저도 처음에는 세카라는 브랜드가 중국산 브랜드이기 때문에 완성도도 좀 떨어질 것 같았고 너무 경량만을 추구하는 자전거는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frameset이 생각보다 일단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데칼이 너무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당히 고급 브랜드, 하이엔드 귀한 브랜드인 자전거도 프레임의 도색이 상당히 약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 세카 프레임은 도색도 상당히 견고하고요. 그리고 어디에서나 흔하게 볼 수 없는 컬러감은 맞는 것 같습니다. 또 조립을 하다 보니까 트렉 마돈과 비교했을 때에는 당연히 트렉 마돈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게 제가 좀 경험을 할 수 있었고, 아무래도 가성비 있게 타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자전거에서 좀 분위기를 좀 바꿔보고 싶다고 했을 때 frameset만 구매를 해서 있는 구동계를 사용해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그런 라인업이 될 것 같고, 경량이 좋은 건 아니지만 또 나쁜 것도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량을 너무 추구하다 보면 내구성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또 경량을 추구하시는 유저분들이 계시죠. 경량을 추구하시는 유저분들에게 한 번쯤 소개해 볼 만한 자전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자전거를 조립을 하게 됐고, 6kg대 그리고 5kg대 후반까지도 나올 수 있는 스펙이 될 것 같아요. 5kg대가 들어간다고 해서 자전거가 좋은 게 아닙니다. 근데 경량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자전거도 있다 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아까 세카 스피어에서 장착을 했던 루이스 brake arm, 그리고 알루기어 chainring, 그리고 체이서 경량 로터, 그리고 아비아보 에이온2, 이 구성은 상당히 좀 매력적인 그런 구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전거를 조립해서 탄다면 이 정도 구성은 해야 요즘에 핫한 파츠들로 구성을 했구나 라고 또 생각이 되어지고, 또 이 자전거는 체이서 로터를 또 퍼플로 맞춰서 또 깔맞춤까지 하니까 자전거가 좀 나만의 특별한 자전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트렉 옥자네 집에서 트렉 자전거를 전문으로 취급하고 있지만, 자, 이런 프레임셋도 조립을 하면서 재미있는 자전거 생활을 하고 있다 라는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